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에이스랩 이 단계에 있는 체인으로 움직이는 로봇 스쿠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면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는 로봇이에요. 이런 부품과 이런 부품을 이용해서 빗물받이를 표현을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장식 부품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었고, 여긴 의자 부분이죠. 그리고 로봇 뒤에는 번호판이에요. 번호판을 이렇게 형상화 해놨고요. 원래 없는데 제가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달아놨고요. 요거, 이건 뭘까요? 오토바이에 있는 배기관입니다. 어, 그래서 그냥 로봇, 교육용 로봇치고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실제 오토바이의 모습을 그대로 만들어 놨고요. 또 이쪽에서 보면 여기, 여기에 관절이라는 부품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이 부품이 하는 역할은 뭘까요? 바퀴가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잘 쓰러지겠죠? 그래서 이 부품의 역할은 이 스쿠터가 잘 쓰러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로봇에서 가장 핵심되는 부분 바로 이 부분이죠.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바로 체인입니다. 여기 기어가 있고 여기 기어가 있는데 원래 기어는 맞물려야만 힘이 전달이 됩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서로 떨어져 있지만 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체인을 이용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건 뭐냐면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거 마치 뭐랑 같냐면 요거예요. 똑같죠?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 녹색 이 부분은 깜빡깜빡 계속 깜빡깜빡 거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접촉 센서가 두 개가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한쪽을 누르면 전진, 스쿠터가, 다른 한쪽을 누르면 후진, 이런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토바이하고 이 리모컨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바로 이 부분이 있어요. 요거 아주 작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이 핀 헤더핀이라고 합니다. 이 핀 헤더핀과 이 핀 케이블을 이용해서 이 선을 연장을 한 거예요. 안 그러면 굉장히 짧겠죠. 전원을 켜고 모드는 칠 번으로 맞춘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요. 그러면 이렇게 녹색불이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거를 왼쪽을 누르면 앞으로 가고 오른쪽을 누르면 뒤로 갑니다.